이슬비묵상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오일 화요일 아침입니다. 오늘은 작은 두루마리라는 제목으로 요한계시록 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. 여섯째 나팔과 일곱째 나팔 사이 막간에 작은 두루마리와 두 증인이 등장합니다. 요한은 작은 두루마리를 받으라는 하늘의 음성을 듣습니다. 나와 우리에게 주신 교훈은 무엇입니까? 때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하나님이 로마 제국의 횡포에 시달리는 사람들을 돌보실 때가 곧 올 것입니다. 그러니 죄에 물든 사람들은 서둘러 돌이켜야 하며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조금 더 견뎌야 합니다. 악인의 부와 권력이 영원할 것 같아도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기로 결정하신 그 시간이 반드시 속히 올 것입니다. 요한은 두루마리를 받아 간직하려 했지만 천사는 받아 먹으라고 합니다. 말씀을 단지 지식으로 저장하는 것이 아니라 온몸으로 받아들여 삶 속에서 실천하라는 뜻입니다. 묵상을 통해 말씀을 먹고 순종과 실천으로 그 말씀을 살아내야 합니다. 그렇게 우리 삶으로 해석된 말씀이어야 다른 사람을 설득하는 증언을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오늘의 기도입니다. 묵상하고 실천한 말씀을 전하는 참된 증인이 되게 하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